용이야, 너 이번에 무신사 빅세일 하는 거 알아? 응.
아, 근데 뭐 무신사 맨날 세일하잖아요.
아, 이제 맨날 세일을 하긴 하는 건데 요번 세일은 조금 난 다르다고 생각을 해.
아, 왜 뭐 다를 게 있어요?
왜냐면 지금 봐봐. 곧 있으면 이제 에스에스가 나온단 말이야. 봄, 여름 옷들이 막 나올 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는 세일이야. 그렇다라는 건 뭐야? 약간 위험할 수도 있다는 거지.
왜, 왜 위험해요?
봐봐. 이게 원래는 우리가 세일을 하게 되면 많이 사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이득이잖아. 근데 이건 지금 에스에스 전에 마지막 세일이기 때문에 좀 여기서 잘못 구매를 하면은 싸다고 약간 재고 정리를 우리가 하는 느낌이야.
아, 이제 시즌이 끝나니까
어, 시즌이 끝난 이제 새로운 시즌 나오기 전, 전이잖아. 나만의 좀 기준을 두 가지를 정했어. 뭐냐면 첫째, 지금 사서 입을 수 있으면서 봄에도 입을 수 있는지. 지금 마지막 세일을 겨울이기 때문에 여름 옷은 없단 말이야. 두 번째, 이 옷들을 샀을 때 유행에서 벗어나지 않고 우리 이번 연도 가을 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지. 음.
유행이 끝나가는 옷들은 좀 위험하다.
그치. 어, 뭔가 오늘은 살아남을 수 있는 아이템들을 내가 찾아왔어. 어, 뭐 안 사도 상관없어. 하지만 이, 이번 연도를 쭉 봤을 때 얘네들이 살아남을 수 있을지 없을지 음, 요걸 좀 알아왔기 때문에 오늘은 좀 보면은 더 유용하지 않을까. 또 합리적인 소비를 하고 싶어 하잖아. 또, 또 요즘 경제가 어렵잖아. 그래서 오늘 총 서른다섯 개를 얘기할 거야. 뭐 상의, 아우터, 바지, 신발, 액세서리, 가방 다 해왔거든. 너가 좀 손쉽게 들어가서 보고 싶으면은 내 유튜브 그 프로필 딱 들어가면은 어, 채널 홈에 들어가면은 유알엘 링크가 있을 거야. 그거 누르면 내가 말한 서른다섯 가지 다 볼 수가 있어. 자, 첫 번째 아우터부터 내가 얘기를 해줄게. 왜냐면 지금 겨울이고 당장 사서 또 입기도 좀 좋아야 되잖아. 세일 상품인데 바로바로 입어야 되니까. 첫 번째는 마인드브릿지의 스웨이드 오버핏 자켓이야. 근데 요거 같은 경우 내가 왜, 왜 선택을 했냐면 일단 이번 연도 이십육 에프더블유나 에스에스도 마찬가지겠지만 좀 더 클래식한 것들이 많이 왔어. 그래서 이런 스웨이드 재질의 블레이저 같은 거는 갖고 있으면 좋아. 그리고 컬러감도 나쁘지 않아서 요거는 무조건 좀 살아남지 않을까 이번 연도에 해서 한번 골라봤어. 두 번째는 좀 캐주얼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좀 선택을 해봤는데 엠오오 브랜드의 leopard appliqué hood zipper brown이야. 지금 여기 보면은 이 leopard가 자수로 들어가 있거든. 사실 근데 내가 보니까 이번 에스에스 때도 그렇고 에프더블유 때도 그렇고 약간 좀 레트로한 패턴들이 좀 유행을 많이 하더라고. 그래서 뭐 leopard나 zebra나 이런 것들이 다시 내가 볼 땐 좀 보일 것 같아. 그리고 요게 좀 뭐 남자인데 입기 좀 그러면은 여자친구한테 선물을 해줘도 좋고 커플로 입어도 좋고. 그리고 다음은 스파오의 베이지 puffless 집업이야. 후리스, 스파오 후리스. 요게 근데 가격대가 오십 퍼센트에서 만 사천구백 원이거든. 요거는 뭐 무조건 쟁여놔도 뭐 유행 안 타니까 컬러도 많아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은 시즈 브랜드의 코튼 크롭 니트 가디건이야. 요건 이제 여덟 컬러가 있는데 칠만 구천이백 원이거든. 요거를 내가 고른 이유는 좀 타이를 많이 매. 셔츠에 타이를 많이 매는 코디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셔츠에 타이에 요 가디건 하나 딱 끝나는 최종 아우터로 굉장히 좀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좋아. 컬러도 여덟 가지라서 본인이 집에 없는 컬러들을 좀 구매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다음은 이제 아우터는 아니지만은 수트 셋업이거든. 리메인 세컨드의 basic semi 오버핏 셋업 수트야. 요게 지금 사십 퍼센트 할인 칠만 구천팔백 원이거든 셋업에. 내가 요걸 고른 이유는 일단은 아까 내가 방금 말한 것처럼 이번 에프더블유에는 굉장히 수트를 많이 입어. 근데 지금 집에 수트 없는 사람 되게 많을 거란 말이야. 근데 이럴 때 하나 쟁여놔. 그리고 또 검정색이고 또 오버핏이라서 이번에 좀 유행 같은 거 보면은 다 지금 트렌드가 엄청 오버한 이 power shoulder contemporary 수트들이 많단 말이야. 그래서 요거는 지금 사람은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다음은 이제 인더스트 브랜드의 리뉴얼 오리지널 엠육오 fishtail이거든. 사실 내가 이제 fishtail을 넣은 이유는 나는 fishtail 다시 올 것 같아. 왜냐면 지금 보면은 굉장히 남자다움이 강한 에프더블유 제품들이 많아. 뭐 생로랑도 그렇고 랄프로렌도 그렇고. 근데 또 이 fishtail이 남자의 상징 중에 하나잖아. 되게 클래식한 아이템이고. 요걸 하나 쟁여놓으면 무조건 나는 이득 볼 거라 생각하고, 그리고 다음은 이제 러프넥 브랜드의 washing leather 무스탕 자켓인데 요거 넣어놓은 거는 일단 키가 작은 남자들도 많잖아. 왜소한 남자들도 많고 그런 친구들이 입기엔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하자면 이제 이건 남자 옷 아니 너무 예뻐갖고 넣어놨어. 미치코 런던 코시노 브랜드의 하이 neck 버튼 가디건 내추럴 베이지거든. 이거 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만 칠천육백 원인데 하이 넥까지 단추가 다 달려있어. 근데 이거 크롭으로 되어 있고, 요건 이 빅세일 안에서 제품들 중에 굉장히 좀 트렌드하고 그래서 뭐 선물로 해도 되고, 내가 남자라면 내 사이즈가 있으면 나도 입었을 거야. 자, 아우터 끝났어. 아우터는 여기까지. 이제 상의를 얘기해줄게. 상의 첫 번째는 노듀 브랜드의 soft henley neck 라운드 긴팔 니트야. 요거 내, 내 컬러인데 사실 henley neck 티셔츠나 니트를 넣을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 왜냐면 이제 유행이 좀 이제 끝나가 보였거든. 근데 그래도 또 에스에스를 한 번 더 보니까 남자다움이 계속 갈 것 같아. 가격대는 이십오 퍼센트 삼만 팔천이백오십 원이거든. 그래서 일반적인 뭐 무지도 아니고 살짝 꽈배기 약간 이런 패턴들도 들어가 있어. 그래서 요거 하나 쟁여놓으면 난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타이를 많이 맨다고 했잖아. 셔츠에 타이 매주고 입어주면 이거는 분명 이번 연도 가을 겨울까지 살아남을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 그 다음은 이제 드로우핏 브랜드의 soft wool crop 라운드 니트인데, 요 니트는 기본 니트잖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지금 나와 있어. 크롭 니트라고 하는데 지금 모델 착샷을 보면은 많이 크롭처럼 보이지는 않거든. 이런 기본 니트들 아직도 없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서 내가 넣어놨어. 다음은 후부스 브랜드의 울 blend crop 니트야. 그 브이넥이랑 라운드랑 투팩을 주더라고. 투팩을 주는데 팔만 팔천팔백 원이야. 그리고 브이넥이 껴있어서 내가 좀 골랐어. 왜냐하면 에스에스도 그렇고 에프더블유도 그렇고 브이넥 니트를 정말 많이 입거든. 그 투팩으로 주니까 컬러도 다양하기 때문에 요거는 무조건 하나 쟁여놓으면은 죽지 않고 쭉 갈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다. 그 다음은 테이크이즈의 시티 스트라이프 오버셔츠야. 이 셔츠를 넣은 이유는 일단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어, 이번 빅세일에. 그래서 삼만 삼천오백 원이고, 또 중요한 거는 또 스트라이프 셔츠가 굉장히 많이 보였어. 특히나 이십육 에프더블유 생로랑에서는 스트라이프 셔츠를 굉장히 많이 입어줬고 변칙적으로 많이 스타일링을 많이 했어. 어, 나도 좀 유행 따라서 스트라이프 셔츠 한번 입어보고 싶은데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요걸로 좀 대체해서 한번 내가 그 맛을 한번 느껴보면 좋을 것 같아서 넣어놨어. 그래서 또 다른 스트라이프를 하나 또 넣어놨는데 트령 브랜드의 all day 스트라이프 셔츠 네이비거든. 네이비도 있고 뭐 그레이도 있어. 근데 트령 같은 경우가 또 트렌드 중 하나에 포에코어 있지. 포에코어에 좀 잘 어울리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 트령 브랜드에. 언댑트 스튜디오 브랜드의 오버핏 투웨이 아란 케이블 라운드 집업 니트 가디건 다섯 컬러 가지 요건데 요거 삼십 퍼센트 할인 중이야. 삼만 칠천팔백 원이고, 내가 요걸 넣어놓은 이유는 카라 니트 집업보다는 라운드 형태의 니트 집업이 내가 아까 말한 것처럼 타이도 많이 하고 코드가 여러 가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유행하는 코디에 같이 겸할 수 있을 것 같아 넣어놨어. 그리고 마지막 상의는 이제 브랜슨 브랜드의 베이직 긴팔 티셔츠 네 종인데 기본 긴팔 티기 때문에 만 구천구백 원이야. 그래서 요거는 무조건 하나 쟁여놔야 돼. 여기 지금 시보리가 있고 없는 게 있거든. 난 개인적으로 시보리 없는 거를 추천할게. 여기까지 상의고 이제 바지로 넘어가면 바지는 무신사 스탠다드의 tapered hidden banding crop 슬랙스를 내가 선택을 했어. 요게 십 퍼센트 할인 삼만 오천구백구십 원이긴 해. 근데 내가 왜 크롭으로 골랐냐면 사실 남자들이 바지를 사면은 특히나 슬랙스 같은 경우는 항상 그 기장 정리가 안 돼. 기장 정리가 잘 안 돼서 차라리 아싸리 크롭으로 입었으면 좋겠어. 그러면 여름이 됐을 때 이 슬랙스에 뭐 샌들이라든가 쪼리라든가 이런 거 신었을 때도 기장 신경 안 써도 되거든. 그래서 일부러 크롭을 넣어놨으니까 제발 이번 연도에는 좀 기장을 잘 좀 어, 이상하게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내 바, 개인적인 바람은. 다음은 이제 시그니처 브랜드의 soft heavy corduroy one tuck banding 팬츠야. 여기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구천구백 원이거든. 그냥 코듀로이라서 올려놨어. 그러니까 이번 에프더블유를 보면은 아무래도 조금 코듀로이 소재나 스웨이드 소재의 수트들이 굉장히 많아. 그걸 또 많이 코디로 나왔었고, 그러니까 에스에스 때도 나는 이 코듀로이를 잘 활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연도에 좀 트렌드에 적합한 소재라서 내가 이 바지를 넣어놨기 때문에 요거는 하나 좀 구매를 하면 좋지 않을까 이번 빅세일에. 다음은 언탭트 스튜디오의 vintage front washing wide 청바지 데님 팬츠야. 요것도 삼십오 퍼센트 할인 삼만 사천구백칠십 원인데 요거는 그렇게 와이드하지가 않아. 왜냐면 이번 에스에스를 또 봐도 알겠고 내좀 점점 점점 많이 좀 와이드가 줄어들고 있고 스트레이트로 떨어지거든. 물론 벌룬도 트렌드 중에 하나가 있긴 해. 하지만 나는 이제는 조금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넣어놨어. 스트레이트 데님 팬츠 light indigo 무텐다드 거. 이거는 뭐 완전 기본이라서 사실 좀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는데 여기 지금 무텐다드에 올라와 있는 코디 같은 경우는 내가 선호하는 코디는 아니야. 너무 정석적인 느낌이거든. 근데 그래도 기본 청바지가 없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좀 벌룬한 게 좋다 싶으면은 르아르 브랜드의 everyday curved 데님 팬츠 블랙. 요건 이제 커브드가 들어가 있어서 아무래도 요런 거 좀 나 못 버리겠어 하는 분들이 있다면 요것도 같이 가져가도 좋을 것 같아. 근데 나는 좀 더 나는 벌룬한 걸 좋아해 라는 사람도 또 있잖아. 그래서 시그니처 브랜드의 twist curved cotton 팬츠, 요거는 조금 더 커브드가 더 넓게 들어가. 요거 삼만 사천구백 원이라서 요 정도? 어, 얘네 둘 정도가 좀 살아남지 않을까 이번 연도에. 그 마지막으로 트레이닝복도 좀 필요하잖아. 젠더스트 브랜드의 pan strap wide 팬츠, 이게 좀 예쁘더라고. 약간 발렌시아가 맛도 좀 나고 또 이 포켓 부분에 이렇게 또 스트랩이 또 이렇게 딸깍 이렇게 또 단추로 되어 있어. 어, 루즈하고 약간 좀 발렌시아가 맛이 난다. 근데 발렌시아가 맛을 사만 구천구백구십 원에 구매할 수 있더라고. 이런 스타일은 살아남아. 어쩔 수 없이. 자, 마지막 이제 신발이나 액세서리나 잡다한 상품들인데 신발부터 좀 얘기를 하자면 첫 번째로 킨치 브랜드의 포엣 오공오야. 가격대는 십 퍼센트밖에 할인이 안 돼. 이십사만 이천백 원이긴 해. 하지만 내가 봤을 때 아까 말한 것처럼 이번 연도는 좀 클래식하면서도 좀 트렌드한 디자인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딱 그런 거에 적합하는 구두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어. 어, 로퍼긴 하지만 굉장히 편하게 신을 수 있고 요거는 뭐 여름에도 신을 수 있, 있고 전체적으로 좀 디자인 자체가 어떤 트렌드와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 다음은 로스가든 브랜드의 유니폼 부츠인데 이 부츠도 아까 내가 말했잖아. 이번 연도는 좀 남자들이 좀 되게 섹시하고 강한 남성다운 제품들이 굉장히 좀 트렌드로 잡혀 있어. 좀 내가 셀비디진이나 뭐 리바이스나 약간 좀 남성다, 남자다운 느낌을 좋아한다 하면 요거 하나 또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컬비 브랜드의 마들렌 핑크 뮬리인데 요거는 좀 어글리한 슈즈거든? 근데 나는 여자분들이 신어도 귀여운데 남자들도 나는 신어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 이번 연도가 좀 과한 트렌드들이 많아. 배지라던가 자수라던가 우리가 옛날에, 옛날에 생각하던 좀 과한 포인트들, 그런 것들이 좀 트렌드로 많이 왔기 때문에 이 신발도 나는 이 빅세일 제품들 중에 살아남는다고 생각이 들어서 좀 넣어놨어. 그 다음은 기호 브랜드의 핑킹 메리제인 스니커즈인데 이건 열한 가지 컬러가 있고 가격대도 이십 퍼센트 할인해 십삼만 오천이백 원이고, 근데 요거는 조금 우리가 뭐 좋아했던 미우미우나 뉴발란스나 좀 여자분들이 좋아했던 트렌드로 잡혔던 신발을 다 합쳐놓은 느낌? 그래서 요거는 뭐 신발 선물로도 좋을 것 같고 여자분들이라면 뭐 예쁘게 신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다 가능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넣어놨어. 이제 가방인데 무르 브랜드의 누오보 호보백이야. 요거 여덟 가지 컬러인데 이 호보백 왜 넣었냐면은 이번 연도 트렌드 자체가 빅 백이야. 지디도 그렇고 되게 유명한 셀럽들도 다 지금 엄청나게 큰 명품 가방들을 가지고 다녀. 그래서 큰 가방들 그 중에 하나 또 호보백이잖아. 가격대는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구만 삼천팔백 원이야. 그래서 또 요런 또 너무 미니멀한 디자인만 하면 또 재미없다고 할 수도 있어서 이유가마 카라스 브랜드의 가방이야. 요거는 약간 레더 백이기 때문에 조금 더 터프하고 좀 힙한 느낌이 들어. 근데 굉장히 또 커요. 하나 갖고 있으면은 좀 스트리트를 좋아하는 친구들한테는 이번 연도 유행을 다 지켜가면서 좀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제품이야. 그리고 이제 뭐 잡다한 걸 좀 알려주면은 양말, 아, 양말 일오공칠 브랜드의 내가 맨날 일오공칠을 맨날 얘기하는 것 같아. 만 삼천칠백 원에 여섯 개를 줘. 좀 이런 양말 하나 지금 좀 사라. 이렇게 빅세일 마지막 세일할 때 하나 좀 건져 놓으라는 거지. 그리고 이제 남자들을 위한 건데 모그라미 브랜드의 스키니진 남성 드로즈 분모자 팬티 칠 종 세트야. 이게 지금 일곱 개를 사십육 퍼센트 할인해서 사만 원에 팔고 있거든. 근데 이게 분모자 팬티래. 그래서 엄청 얇고 시원하고 여름에 살아남으려면 이 팬티를 입어라. 그리고 또 이제 여름이 오기 때문에 또 운동 많이 할 거잖아. 근데 나이키, 아디다스 막 좀 유명 브랜드의 양말도 엄청 비싸잖아. 미즈노 브랜드의 데일리 쿠션 양말 오 종 세트가 있더라고. 다섯 개 만 칠천오백이십 원이야. 그래서 뭐 운동하는 사람들이 당연히 늘어나잖아. 요거는 사놔라, 운동한다면. 그래서 또 운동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게 또 이게 있더라고. 빅세일 안에 셀렉스 브랜드의 프로핏 드링크 모카 초콜릿 요거 있잖아. 아마 뭐 편의점 가면 봤을 텐데 요게 지금 열여덟 개에 이만 삼천구백 원이야. 이만 사천 원이야. 열여덟 개 오십사 퍼센트 할인되거든. 요거는 나도 살 거지만은 운동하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좀 쟁여놔야 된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헤어 제품 하나 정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다슈 브랜드의 클래식 스타일 그루밍 토닉 사백 밀리리터. 근데 요게 지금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백 밀리리터인데 만 육천팔백 원이야. 요거 진짜 머리 만지기 진짜 쉽고 냄새도 좋고 또 변우석이 모델이잖아. 변호사처럼 될 수 있다는 희망 갖고 한번 사보라고. 변호사처럼 안 되겠지만. 마지막은 그냥 귀여워서 하나 넣어놨어. 로토토베베 브랜드의 미니줄이 소매 포인트 루즈 셋업 네 가지 컬러거든. 키즈 제품인데 너무 예쁘고 귀엽더라고. 셋업이야 심지어. 그래서 뭐 주변에 아기를 데리고 있는 사람들이라던가 지금 사놓고 딱 선물로 주면 좋잖아. 자, 그래서 내가 오늘 좀 설날 빅세일에서 좀 살아남을 수 있는 아이템들을 내가 얘기를 해줬잖아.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내, 내 말대로 진짜 이게 막 세일한다고 막 사면 안 돼. 물론 뭐 내 기준이니까 너한테는 좀 마음에 안 들 수 있겠지만 오늘 내가 두 가지 조건을 내세우면서 내가 살아남을 수 있는 아이템들을 얘기해줬잖아. 판단은 너가 하는 거야.
이런 것들이 이제 기준이다.
어, 살아남을 수 있다. 오늘은 사란 얘기는 아니야. 하지만 어, 판단은 너가 알아서 해라. 오늘도 하나 배웠다.